잘못하면 안 돼.
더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지.
당연히 그래야지.
You'll see the difference now. If we change it, you know how. Nothing ever stays the same.
그래서 좀 줘요.
네네, 뿌리로.
Once you let it, let it change. It's like a family tree. Part of you and part of me. And if we should separate.
청양, 청양 네 동 딴 거보다 저기 두 동이 더 많이 땄다고 아까 사모님께서 엄청 기뻐하시던데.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. 이십에 이십. 올해 어떠셨어요?
작황도 좋았고 좋았어요.
우리는 또 피트모스 이거를 아무도 안 할 때 성주군에서 열한 명이 할 때 제가 한 사람이고.
일단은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를 들면 뭐 십 점을 만점이라고 한다면 저는 뭐 한 구 점 이상은 제가 판단 점수를 주고 싶고요.
그래서 십오 년 농사 솔직히 말해서 이때까지 삼 년 전에는 그 우리 클라스만 상토 쓰기 전에는 한 삼천 주, 이천 주리 모종을 샀은 입장인데, 현재는 막 팔만 주, 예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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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사요?
그 전에는 이제 저리 농사를 못 짓으니까 상토를 못 맞다, 못 만났다는 거지.
왜, 왜? 그, 그러면 죽어, 죽어서 그런가요?
아니, 그, 저, 하여튼 뭐, 다른 상토, 파는 상토를 써서 그런지 안 되더라고. 근데 이제 차츰차츰 이제 클라스만, 그, 그 삼 년 전에 그때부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파는 입장이에요.
아, 진짜로? 좋은 얘기네.
모종을.
어, 전에는 샀던 입장이고.
모종. 아, 그전, 그렇지, 그렇지. 그 전에는 모종을 사, 써, 한 이천, 이천 주, 삼천 주 샀었는데, 이제는 파는 입장이 됐다는 거지.
어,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, 모종을.